괴력 중에 괴력이 왔다! 버튼 단 하나면 단 한 방에! 초강력, 초미세, 초고속 한방에 킹! 확인해보세요. 질긴 과일 껍질, 샐러리, 각종 채소들, 찌꺼기, 줄기 일절없이 싹 다 갈아버리는 한방에 킹! 딱딱한 벽돌도 가루를 내버리는 한방에 킹! 돌덩이 같은 건삼도 분말로 한방에 킹! 알사탕도 밀가루처럼 가루로 만들고 바둑돌도 갈아버리는 괴력 중의 괴력!
너무 대단하죠? 찌꺼기 남지 않고 버려지는 것 일절 없이 초고속으로 갈아주는 한방의 킹! 키친플라워 초고속 블렌더 한방에 킹!
주스, 녹즙, 양념, 다지기, 분쇄! 수십, 수백 가지 다 되는 블렌더의 신세계! 2800W 초강력 모터! 초당 25,000 RPM의 강력한 회전력! 3D 입체 6중 스테인리스 칼날! 위아래로 섞어가면서 갈아내는 힘! 어르신도 쉽게 쓰시는 간편 작동 레버 스타일! 다이얼 방식! 돌려가며 강도 조절! 초대용량이라 주스 20잔도 한 번에 오케이!
이야, 찌꺼기가 하나도 없네.
그치? 순식간에 껍질, 씨, 줄기까지 싹 다 갈아줘서 너무 편해.
안 갈려서 흔들고 찌꺼기 남고 버리고 NO! 비싼 녹즙 시켜먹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마, 인삼 등 100% 리얼 생즙도 뚝딱뚝딱! ABC 주스도 사드실 이유가 없겠죠? 찌꺼기 없이 갈아줘. 씨앗, 껍질, 섬유질을 남김없이 모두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good! 얼음도 눈꽃처럼 굵게, 호텔에서 먹던 빙수처럼 good! 얼린 과일 갈아 스무디까지 우리 집을 카페처럼.
이야, 진짜 시원하고 맛있네.
고기, 야채 한 번에 갈아. 만두 빚기도 정말 정말 쉽겠죠? 새우, 멸치, 표고 등 윙윙 갈아. 천연 양념 뚝딱! 잡곡 갈아서 선식도 만들 수 있고 땅콩만 넣어 돌려주면 우와! 100% 피넛버터 만들기도 good! 대용량이라 한 방에 갈아주니까 김치양념 갈기도 간편!
크고 힘이 좋아서 고기 갈고 잡곡 갈고 질긴 채소들도 갈고 안 되는 게 없어. 너무 편해요.
칼날 분리세척 NO! 통째로 한 번만 누르면 속속들이 스피드 세척! 주스, 녹즙, 양념, 다지기, 분쇄! 수십, 수백 가지 다 되는 블렌더의 신세계! 키친플라워 초고속 블렌더 한방에 킹!
본체 2000ml 대용량 드럼, 뚜껑, 누름봉까지 드디어 가격 파괴 대선언! 정성가 25만 8천원에서 60% 대폭 할인가 9만 9천원, 한 달 3만 3천원. 제품 자신감! 써보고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다 해드리는 기회! 지금 빨리 써보세요. 알사탕도 밀가루처럼 한방에 킹! 바둑돌도 통째로 빠르게 분쇄해내는 능력! 2800W 초강력 모터! 초당 25,000rpm의 강력한 회전력! 3D 입체 6중 스테인리스 칼날! 위아래로 섞어가면서 갈아내는 힘! 어르신도 쉽게 쓰시는 간편 작동 레버 스타일 다이얼 방식! 돌려가며 강도 조절! 초대용량이라 주스 20잔도 한 번에 오케이!
목에 걸리는 것이 하나도 없어서 주스 녹즙 해먹기엔 정말 최고네요.
콩 삶아 갈아주면 고단백 두유도 맘껏! 콩국수 해드시기도 너무 좋겠죠? 각종 채소 갈아서 해독 주스 만들어 건강 챙길 수 있고, 딱딱한 단호박 갈아 단호박죽 끓이기도 good! 심지어 말린 고추 빻기까지! 방앗간 갈 필요가 없겠죠?
조금 돌다가 자꾸 멈추고 여러 번 갈아야 하고 아주 힘들었는데 한방에 킹! 이름처럼 한방이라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거침없이 한방에 킹! 건강 주스부터 각종 요리까지 훨씬 쉽고 빠르게 한방에 킹! 하세요.
주스, 녹즙, 양념, 다지기, 분쇄! 수십, 수백 가지 다 되는 블렌더의 신세계! 키친플라워 초고속 블렌더 한방에 킹! 본체 2000ml 대용량 드럼, 뚜껑, 누름봉까지 드디어 가격 파괴 대선언! 정성가 25만 8천원에서 60% 대폭 할인가 9만 9천원, 한 달 3만 3천원. 제품 자신감! 써보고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다 해드리는 기회! 지금 빨리 써보세요. 괴력 중에 괴력이 왔다! 버튼 단 하나면 단 한 방에! 초강력, 초미세, 초고속 한방에 킹!
확인해 보세요. 질긴 과일 껍질, 샐러리, 각종 채소들, 찌꺼기, 줄기 일절 없이 싹 다 갈아버리는 한방의 킹! 딱딱한 벽돌도 가루를 내버리는 한방의 킹! 돌덩이 같은 건삼도 분말로 한방의 킹! 바둑돌도 갈아버리는 괴력 중의 괴력! 주스, 녹즙, 양념, 다지기, 분쇄! 수십, 수백 가지 다 되는 블렌더의 신세계! 2800W 초강력 모터! 초당 25,000 RPM의 강력한 회전력! 3D 입체 6중 스테인리스 칼날! 위아래로 섞어가면서 갈아내는 힘! 어르신도 쉽게 쓰시는 간편 작동 레버 스타일 다이얼 방식! 돌려가며 강도 조절! 초대용량이라 주스 20잔도 한 번에 오케이! 주스, 녹즙, 양념, 다지기, 분쇄! 수십, 수백 가지 다 되는 블렌더의 신세계! 키친플라워 초고속 블렌더 한방에 킹! 본체 2000ml 대용량 드럼, 뚜껑, 구름봉까지! 드디어 가격 파괴 대선언! 정성가 25만 8천원에서 60% 대폭 할인가 9만 9천원, 한 달 3만 3천원. 제품 자신감! 써보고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다 해드리는 기회! 지금 빨리 써보세요.